3 사인 알파 이런 관계식이 주어지면 보통은 이건 지금 탄젠트 알려주는 거죠. 사인과 코사인의 관계식이 주어지면 탄젠트부터 먼저 구하는 게 정석입니다. 그럼 양변 3 코사인 알파로 나눠주면 이쪽은 3분의 2가 되겠고 이쪽은 탄젠트 알파 되겠죠. 자, 그럼 탄젠트 알파는 3분의 2다 라고 바로 구할 수 있을 것 같고, 근데 특이하게 얘가 주어지고 탄젠트 알파 플러스 베타, 탄젠트 베타를 구하래. 그럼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요. 이거를 그냥 세타라고 봅시다. 그럼 결국 제가 알고 있는 건 이거 주어진 거지. 그럼 얘를 세타로 두면 베타는 뭐라고 쓰면 되니? 세타 마이너스 알파죠. 맞습니까? 알파 플러스 베타를 세타라고 두면, 그럼 덧셈 정리, 탄젠트 베타는 탄젠트 세타 마이너스 알파고요. 1 플러스, 자, 이렇게 되겠죠. 조금 계산이 뭐 앞에 거보다 조금 복잡합니다. 자, 1 더하기 둘의 곱 3분의 2, 그 다음에 세타에서 알파 뺀 거. 자, 답은 5분의 1이다 라고 나오지. 됐습니까?